동덕여고 십일 번 문제. 다음은 금속의 산화환원 반응에 대한 실험이다. 실험 과정 및 결과. 그림과 같이 황산구리 수용액에 금속 A를 넣었더니 구리가 석출되었고, 따라볼까? 황산구리는 씨유에스오포인데 여기다 이제 A를 반응시켰더니 뭐가 나왔다고? 어, 구리가 나왔다고. 구리가 석출. 그러면 구리가 원래 녹아있을 때 수용액, 물에 녹아있을 때 씨유 투 플러스였다가 됐죠? 구리가 된 거지 환원된 거죠? 그럼 A가 산화됐겠네? 그럼 A가 반응성이 더 크겠다. 그죠? 반응했다는 얘기죠. 반응성은 A와 구리를 보면요, A가 더 큰 거야. B를 넣었더니, 자, 똑같이 B를 넣었더니 이번에는요 반응을 안 했대. 그럼 누가 반응성이 큰 거야? 이번엔 구리가 반응성이 크죠. 될까? 그러면 순서를 잡읍시다. 가나 이에서 자, A가 구리보다 크고요. 구리가 B보다 반응성이 큰 거지. 그죠? 이렇게 어, 순서 잡아놓으면 되겠네. 그럼 이제 문제 풀리는 거지. 그죠? 자, 풀어봅시다. 볼게요. 자, 기역번. A는 B보다 산화되기 쉽냐고? 자, A랑 B랑 했을 때 A가 반응성이 더 크죠? 반응성이 큰 게 산화되는 거죠. 어, 반응이 작은 게 환원되는 거고, 어, 맞는 말인 거지. 될까? 니은번에 가에서 A는 전자를 잃냐고? 자, A가 반응성이 크지 구리보다. 전자 잃고 에이 투 플러스 뭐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전자 잃는 거 맞는 거지. 뭐 A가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죠? 전자 두 개 잃고, 그죠? 맞는 말. 됐지? 디귿번에 금속 B의 양이온이 들어있는, 자, 금속 B의 양이온이 들어있는 수용액에, 수용액에, 자, B의 양이온이야. 금속 철을 넣었다고. 철 볼까요? 철은 에프이고요. 될까? 그 다음에 B의 양이온, 자, B의 양이온. 요거 이제 씨유 투 플러스, 이것도 그냥 편하게 한 투 플러스라고 쳐보자, 그냥. 그랬을 때 반응이 되냐고 안 되냐고 물어본 거지. 씨유가 더 크지. 그럼 씨유보다 더 작은 거 뭐 있니? 우리 반응성 할 때 수소 다음에, 그지? 구리, 맞아? 기억날까? 칼카나마 아라찰리 준합수구 됐어? 준합 수구 수은 은 백금 금 있었죠. 그러면 구리가 더 크려면 요쪽이네. 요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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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 주로 쓰는 거 뭐 은 같은 거 쓸 때 은, 뭐 백금, 금, 뭐 수은도 되지만 좀 비싸고, 요거는 이제 주로 액체라서, 그죠? 수은, 수. 예를 들어서 뭐 수은 같은 거, 수은 같은 거, 뭐 수는 물론 플러스 이온이지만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어 B가 어 그래도 반응성이 작으니까 이걸 수은이라고 쳐보자. 뭐 에이지 플러스라고 쳐보자. 예를 들어서 이렇게, 그죠? 투 플러스라고 그냥 플러스라는 게 편하겠다. 그죠? Ag는 원래 플러스니까. 그럼 누가 반응성이 크니? 이게 반응성이 크죠? 됐죠? 그럼 금속이 이온보다 반응성 크지? 금속이 금속염보다 반응성 크지? 그럼 반응하는 거죠. 됐어? 철이 전자있고 철 이온 돼요. 어, 산화됩니다. 어, 이거 틀린 겁니다. 됐죠? 따라서 동덕여고 십일 번 문제의 답은요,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.